저는 오늘 로마서 8장 37절을 본문으로 여유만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7월에 담대함에 대한 말씀을 나누면서 제가 여러분에게 자신만만함을 버리지 말아라 제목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신만만과 여유만만 비슷한 얘기죠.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자신만만함을 넘어서 자신감이 있는 힘으로 여유만만한 삶을 누리는 그와 같은 우리의 승리의 삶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여유만만하다는 말은 남을 여자, 넉넉할 여자, 찰만자로 이루어진 말입니다. 남아서 여유가 넉넉하다, 꽉 찼다. 이것을 풀어서 말한다면 모든 일에 참고 기다릴 줄 알고 이해력이 깊은 여유 있는 삶을 여유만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로마서 8장 37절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영생을 얻은 성도의 삶을 여유만만함으로 말했습니다. 같이 한번 오늘 본문을 다시 읽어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바로 지난 성찬주일에 우리 예수님의 죽음 이야기의 결론, 아까도 우리가 같이 기도를 만들어 고백했습니다만 완불인생, 권세인생, 사명인생, 보장인생의 모습이 바로 여유만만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넉넉히 이기느니라. 오늘 이 예배 나온 안디옥 성도들의 삶 속에 여유만만이 줄어들고 넉넉히 이기는 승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은 이와 같은 넉넉한 승리를 누릴 수 없습니다. 조금 승리를 누리거나 잘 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은 여유만만이 아니라 전전긍긍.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의 삶에는 여유만만함이 아니라 노심초사, 때로는 좌불안석에 불안과 초조에 쫓겨서 마귀가 주는 조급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 세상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우리가 여유만만한 것을 제일 싫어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여유만만함의 삶을 본으로 보여준 한 사람의 이야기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넉넉히 이긴다는 말씀을 준 본문이 오늘 본문이지만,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의 배경은 사도행전 21장과 22장에 나와 있는 바울이 겪었던 핍박과 환난 속에서 바울이 가졌던 담대한 신앙의 모습을 오늘 이야기의 배경으로 삼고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바울이 1차, 2차, 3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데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무서운 위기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이 1차, 2차, 3차 선교여행에서 소아시아의 여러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고, 마게도냐에 가서 또 복음을 전하고, 그다음에 헬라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 교회들을 세우는 가운데 바울이 선교하면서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그 지역마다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데 그 유대인들이 바울을 핍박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유명한 랍비였습니다. 그가 사울이라는 이름으로 랍비로서 그가 유대인들한테 굉장히 존경받는 위치에 있었고, 시니어 랍비로서 가말리엘 문화에서 가장 우수한 맥을 이어가는 랍비였는데 그가 하루아침에 뒤집혀져서 예수님을 전하게 되니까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거죠. 그리고 바울이 전하는 복음 속에 항상 뭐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죽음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예수님의 죽음 얘기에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의 주된 인물들이 유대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들을 때는 듣기 싫은 얘기를 바울이 전하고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을 죽이려고 했고, 심지어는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할 때는 바울을 죽이려고 40명의 결사대가 금식하면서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음모를 꾸미고 바울을 괴롭혔고, 결국은 바울이 도망해서 헬라 지역의 아래 지역 아가야 지방으로 내려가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이 이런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목에서 예언자들이 나타나서 예언을 합니다. 너 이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큰 환난을 당한다. 심지어는 바울의 허리띠를 풀러서 묶으면서 네가 이렇게 이 허리띠의 임자인 네가 묶임을 당할 것이다. 위기를 당할 것을 예고하는 그런 예언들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개의치 않았습니다. 내가 어찌하든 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마지막 내 여행을 정리하는 예루살렘에 가서 선교 보고를 하고 로마로 갈 것이다 생각하면서 그가 두려워하지 않고 예루살렘에 올라갔는데 예언한 그대로, 예고된 그대로 바울이 사도행전 21장에 보니까 소아시아에서 온 무리들이 아마 그 40명의 결사들이 예루살렘까지 쫓아온 것 같아요. 사람들을 선동해가지고 바울을 아주 유대인들을 살인자로 보는 그와 같은 바울로 낙인 찍히게 하고 율법의 모든 것을 파괴시키는 자로 낙인 찍히게 되어서 그가 <clears throat> 많은 무리에 의해서 이제는 죽임을 당하는 자리에까지 가는데 천부장이 군대를 끌고 와서 그를 구해내고 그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인 것을 알면서 천부장이 오히려 그를 보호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바울을 볼 때 얼마나 그가 당황하고 때로는 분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흥분될 수 있는데 바울은 여유만만함을 가지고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에서 바울은 그 위기를 기회로 바라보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그와 같은 복음 증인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누렸던 믿음의 여유만만함이 사도행전 21장 40절에서 22장 2절에서 뚜렷이 나타납니다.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부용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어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우리는 지난 주일에 예수님의 죽음 이야기를 나눔으로써 사도 바울이 누렸던 믿음의 여유가 우리의 것이라는 것을 확인했죠. 똑같이 저도 여러분도 바울이 가졌던 완불 인생, 권세 인생, 사명 인생, 보장 인생으로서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여유만만함을 배우고 넉넉한 승리를 이룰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위기 상황 속에서 바울은 당황하지 않고 여유만만하게 복음을 전하면서 지혜롭게 복음을 전한 것을 봅니다. 먼저 여러분, 바울의 여유만만함이 어디에서 왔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통해서 그에게 여유만만함이 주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랍비 사울로서 가졌던 열정이 더욱 승화되어졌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것을 사도행전 22장 4절로 8절에서 간증합니다. 내가 이들을 핍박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을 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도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사울이 스데반이 죽을 때 증인으로 서서 스데반의 겉옷을 취하고 돌로 쳐 죽이는 스데반을 봤습니다. 그 마음이 스데반의 죽음은 녹아진 게 아니라 더 완악해져 가지고 이제는 대제사장에서 공문을 받아가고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기 위해서 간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아라. 그리고 성령 충만의 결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근데 제자들을 중심으로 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안 떠났어요. 그냥 우리끼리 모여서 교회가 부흥되고 교제가 좋다. 근데 스데반의 핍박으로 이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말씀을 기억하고 사방으로 흩어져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예루살렘에서 핍박을 받았던 많은 사람들이 도망을 가긴 가는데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을 생각하고 그들이 피한 곳이 다메섹입니다. 다메섹은 유대 국경을 넘어서 시리아로 넘어가는 그 골란 고원의 아래쪽에 있는 것이 다메섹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핍박을 받았던 성도들의 대부분이 다 어디로 가 있었느냐? 다메섹에 가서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제 핍박이 약해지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겠다는 생각을 가진 것 같아요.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이 앞장서서 대제사장한테 공문을 받아가지고 국경을 넘어서 남의 나라잖아요. 법을 집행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인 곳이지만 유대인 사회 속에 대제사장 공문을 가지고 가서 그들을 잡아오려고 어떻게 보면 바울도 위험한 생각을 했죠. 그가 말을 타고 다메섹을 향하여 갑니다. 이제 <clears throat> 유대 쪽에서 이 시리아의 다메섹 쪽으로 가면서 골란 고원이 나타나고 골란 고원의 마지막 정상에서 내려다보면 다메섹이 눈앞에 보이는데 그 정상이 있는 자리에서 그가 오늘 고백한 것처럼 예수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성지순례를 가면 이스라엘 국경을 넘어서 시리아 국경을 지나서 골란 고원 올라가면 정말 다메섹을 한눈에 내려보는 그 산정 위에 바울이 회심한 것을 기념하는 바울 기념교회가 있어서 거기서 내려다보면 그 당시의 상황이 그림 그려집니다. 바울은 그와 같이 열정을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 잡으려고 갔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바울의 여유만만한 삶의 자세는 이론이 아닌 직접적인 체험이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그가 유대교를 섬겼던 랍비 사울의 삶은 하나님께 대한 열정이 있었으나 반면에 사람에 대한 여유만만함이 없는 어떤 상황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는 열심이었고 율법은 열심이었지만 사람을 잡아 죽이고 감옥에 가두는 이웃을 정죄하는 열정이 바울에게 있었습니다. 율법의 이론에 근거한 열정이었죠. 그러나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고 성령의 능력을 체험한 다음에 바울은 정반대의 사람이 됩니다. 여유만만함이 넘치는 사람으로서 용서하고 이해하고 관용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진 것을 봅니다. 그가 율법의 이론에 의한 열정을 가졌을 때 그 열정은 사람을 정죄하고 옥에 가두고 파멸시키고 죽이는 열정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메섹 체험 이후에 그 열정은 사람을 살리고 용서하고 위로하고 세우는 열정이 되었습니다. 그는 과거에 열심은 있었으나 믿음의 여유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사람을 판단하며 살았고 용서가 없었던 사람입니다. 율법의 잣대로 사람들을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 뜨거움은 더 뜨거워졌지만 여유가 있는 삶이 되어져서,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점점 용서와 관용을 삶을 살았는데, 다메섹에서 지금 한 번 만나고 끝난 게 아니라 삶 속에서 예수님과의 만남이 계속 이어지면서 갈수록 바울은 넓은 마음으로 용서와 이해를 하다가 바울이 나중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모든 사람에게 내가 똑같이 되어주었다. 약한 사람에게, 강한 사람에게, 율법이 없는 자에게, 율법이 있는 자에게 똑같은 상대방과 같이 되어주는 여유를 가진 여유만만한 사람이 되었다는 고백을 바울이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번 우리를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이론적이고 그 신앙이 율법적인 신앙은 정죄와 다툼과 분열을 일으킵니다. 그러나 체험의 신앙은 용서와 화목과 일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억하지요? 예수님께서 주신 비유 중에 1만 달란트 빚진 종이 주인에게서 탕감을 받고 나가다가 한 데나리온 빚진 자기의 동관을 용서치 못하다가 그도 나중에 다시 감옥에 갇혔다는 비유를 들어봅니다. 신앙을 가지고 열심을 내는 것 같으나 바울처럼 옛날에 사울의 모습을 가졌던 바울처럼 사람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가두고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한 신앙은 아닌지 우리는 살펴봐야만 합니다. 여러분 삶 속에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여러분에게 물어봅니다. 오늘 11시에 나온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만나셨다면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예수님과의 만남을 기회로 만들어주면서 화목의 삶을 샀습니까? 내가 믿음이 있다고, 내가 바르게 살아간다고 혹시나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바울처럼 판단하는 그런 삶을 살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삶 속에 내가 인간관계 속에 여유만만함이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해하고 관용하고 용서하고 품어주고. 지금 우리나라 사회에서 가장 문제가 뭡니까? 나하고 다르다면 무조건 정죄하는, 뭐 신앙을 떠나서도 우리 사회 문제가 뭡니까? 나하고 다른 편은 인정하려고 하려고 하지 않는, 그래서 같은 당 안에서도 쌈박질하고, 또 한 나라에, 이 좁은 나라에 살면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지금 분쟁이 심하고 있습니까? 이게 다 뭐예요? 여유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조금만 자기하고 다른 생각이 있으면 그 다음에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다 독설입니다. 저는 요즘 정치를 하는 분들이 이제 상대방을 향해서 떠든 얘기를 들을 때마다 무슨 생각을 하느냐? 초등학생보다 못한 유치한 말들을 하는 거예요.
자기하고 좀 생각이 다르다고 입으로 떠드는데 감히 우리 국민들이 들을 때 어떻게 저렇게 유치한 말로 서로 공격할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늘 바울의 여유만만을 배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단락의 결론적인 내용을 같이 읽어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여유만만함이 넘치는 넉넉한 승리의 사람이 되었으니 주님과의 교제를 풍성히 누리며 범사에 넉넉한 승리를 누리며 전하고 삽시다. 또 하나, 바울의 여유만만함은 그의 열정에서 나온 것입니다. 바울은 무엇보다도 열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열정적인 것은 좋지만 열정의 종류에 따라서 모든 것이 판이하게 달라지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감정적인 열정, 뜨거운 관계를 갖게 해주지만 언제나 감정적인 열정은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감정적인 열정이 지나치면 자기도 다치고 이웃도 상하게 만듭니다. 오늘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감정적인 열정을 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을 감옥에 가두려고 쫓아가는 모습을 보죠. 이성적이고 지성적인 열정은 우리를 경직되게 만듭니다. 역시 랍비였던 바울은 아집에 잡혀서 외골수적으로 자기 생각과 다르다면 무조건 하고 틀렸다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그가 인생을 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의지적인 열정은 목표에 도전하게 해줍니다. 감정과 지성과 이성이 균형을 이루어서 결단한 다음에 목표를 향해 도전해가는 최선의 삶을 사는 것이 의지적인 열정입니다. 이것도 목표 설정이 잘못되면 바울처럼 그 의지적인 열정으로 인해서 또 다른 사람을 해하는 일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보실 때 바울의 열정은 어떤 열정이었을까요? 그가 랍비 사울의 시절에 가졌던 열정하고 다른 과거에 자기가 가졌던 열정, 바리새인이었을 때 열정을 바울은 사도행전 22장 3절로 5절에 회고하고 있습니다. 나는 유대인으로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지라. 내가 이들을 박해하여 사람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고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을 받게 하려고 가더니, 바울은 분명하게 과거의 자기 열정, 그래서 잘못된 열정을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었는데 그 열심이 하나님께 대해만 열심을 가졌기 때문에 외골수적인 것이었기 때문에 문제가 있었다. 그의 열정은 지성적, 이성적 열정이었고 유대인 율법과 전통에 잡은 경직된 열정이었죠. 거기에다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향한 미움의 감정, 감정적인 열정이 그의 열정을 더욱 불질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의지적인 결단을 가지고 심지어는 국경을 넘어서서 사람들을 잡으려고 가는 그런 뜨거움이 있었지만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성령에 사로잡히고 전인적 열정으로 그가 바뀌어지게 됩니다. 감정이나 이성이나 지성이나 의지 어느 한 부분에 치우친 열정이 아니라 모든 면에서 뜨거워져서, 그래서 성령에 의해서 강권되어진 열정이 바울에게 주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감정도 이성도 의지도 성령에게 지배되어져서 전인적인 열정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언제나 기도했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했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의 삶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뜨거운 열정은 같은 것 같으나 그 삶 속에 믿음의 여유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바울의 삶의 곳곳에서 동족을 향한 불타는 뜨거운 열정을 봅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 동족들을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이 핍박하여서 전전긍긍하거나 노심초사한 것 아니라 자기를 핍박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죽음을 무릅쓰고 여유만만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조급하지 않고 차분하게 자기가 전할 복음의 내용을 여유만만하게 전했습니다. 무리들이 그냥 소요를 일으켜서 그를 잡아 죽이려고 하다가 천부장에 의해서 그가 건져냄을 받고 성전 끝에 있는 안토니아 요새, 그래서 이 로마군이 있는 요새로 올라가는 층계에 갔을 때 바울은 어떤 요구를 합니까? 천부장한테 나한테 좀 시간을 달라. 천부장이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 요구하니까 허락을 하죠. 그랬을 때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을 조용히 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가 나를 왜 핍박하느냐? 너희들 나를 왜 억울하게 나를 높이냐? 이런 말 하지 않았어요. 그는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그 다음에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지혜롭게 히브리 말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 당시는 아람어가 사람들이 보통 쓰는, 왜 바벨론 포로 70년 동안에 유대인들이 히브리 말을 잊어버리고 아람어로 통용을 했고, 또 코이네 헬라어로 모든 것들이 통용되었던 시절에 바울이 히브리 말로 시작한 것은 뭡니까? 적어도 성전에 와서 제사 드리는 경건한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언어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히브리 말을 기억하죠. 더욱이 성경이나 유대인 율법에 대한 이야기들은 히브리 말로 하면 사람들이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죠. 지혜롭게 바울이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마음속에 자기를 죽이려는 사람들한테 대한 감정이나 흥분을 하지 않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가 여유만만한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사도행전 22장에서 차근차근히 말씀을 전한 것을 봅니다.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1장 4절로 8절에 우리에게 주신 교훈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주셨으니 너희 알 바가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지상명령을 주님 주시면서 제자들에게 주신 명령은 뭡니까? 뜨거워서 열정을 갖는데 뭐 성령 충만을 받아라. 성령 충만 받기 전에는 여유만만함이 없어서 불안하고 초조하고 숨어 있었으나 성령 충만 받은 다음에 여유만만함으로 복음을 전했고, 바울도 성령 충만하여 여유만만했기 때문에 핍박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마음을 가라앉히고 히브리 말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지혜를 얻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때로는 내 마음에 분노를 일으키는 일들을 만나기도 하고, 혹이나 명절이나 이럴 때 친척들이 모이게 되면 우리 친척들 가운데 의도적으로 내 신앙을 공격하라는 사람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나를 화나게 만들고 나를 곤란하게 할 때 여러분 어떤 태도를 가져야만 합니까? 여기에 넘어가 버리면 제사 문제나 신앙 문제로 다툼이 일어나게 되고 좋았던 가정 분위기가 깨어지게 되고 결국은 복음을 전하는 기회를 놓치게 되죠. 왜? 마음의 여유만만함이 없으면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처럼 성령 충만하고 뜨거움이 마음속에 전인적 열정을 갖게 되면 다 참고 관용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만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두 번째 단락의 결론적인 내용을 읽어봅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성령에 사로잡혀 전이적 열정이 넘치는 넉넉한 승리의 여유만만함을 가지고 지상명령을 실천하며 삽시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의 여유만만함은 그의 정리정돈된 삶을 통해서 성숙해졌습니다. 바울은 범사의 여유가 넘치고 성숙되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의 정리정돈된 삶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난 바울의 간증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것을 뚜렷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생각한 사도행전 21장과 22장의 바울의 모습, 유대인의 큰 무리들에 의해서 위기에 몰렸던 바울이 간증적으로 복음을 선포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사도 바울의 정리정돈된 삶을 볼 수 있습니다. 위기의 절박한 상황 속에서 군더더기 하나 없이 핵심만 간추려서 자신의 체험을 간증하는 바울의 자세를 한번 보십시오. 그것은 바울이 평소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정리정돈된 자세로 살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마음속에 복음의 메시지가 정리정돈되어져 있었습니다. 감사가 분명했고 목표가 뚜렷했고 자신의 사명에 대한 자각이 분명했습니다. 한마디로 바울의 삶의 모습은 요점 정리가 분명하게 잘 되어진 삶이었습니다. 분노한 사람들 앞에서 흥분하지 않았고 자기의 감정에서 일어나는 분노에 잡히지 않았고 너무 여유 있는 모습으로 그는 간증하면서 그것도 무리들이 귀를 기울일 수 있는 히브리 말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지혜가 그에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이 정리정돈되지 못하고 살아가면 여유라는 것이 없어집니다. 여유만만함이 없어집니다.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회개하고 잠자는 자에서 일어나서 정리정돈된 지혜자의 삶을 삽시다. 정리정돈되었다는 것을 어떻게 한마디로 설명할 수 없지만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편지할 때 정리정돈된 성도의 삶에 대한 교훈을 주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4절로 21절의 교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칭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렇습니다. 바울이 고백하고 권면해 준 것처럼 잠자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정신없이 혼동된 가운데 말과 행동하는 사람 하지 말고 평소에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서 늘 어떻게 행해야 할지 자세히 주의해서 살피면서 술 취하고 방탕하지 않는 것처럼 세상에 취하거나 여러 가지 이 세대의 물길에 취하지 아니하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항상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면서 여러분 삶에서 범사의 예배자의 삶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런 정리정돈된 삶이 여러분 삶 속에 있을 때 여러분 여유만만하게 모든 것을 성숙된 모습으로 이기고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 번째 단락의 결론적인 내용을 같이 읽어봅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우리의 삶을 항상 정리정돈하고 범사에 넉넉한 승리를 누리며 전하는 여유만만함을 가지고 지혜롭게 세월을 아끼는 삶을 삽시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위기를 기회로 바라볼 수 있는 넉넉한 승리의 여유만만한 삶을 삽시다. 사도 바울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교제를 풍성히 이룸으로 여유만만함이 넘치는 넉넉한 승리의 사람으로 범사의 넉넉한 승리를 누리며 전하고 삽시다. 사도 바울과 같이 성령께 사로잡혀서 전인적 열정이 넘치는 넉넉한 승리의 여유만만함을 가지고 지상명령을 실천하며 삽시다. 사도 바울과 같이 우리의 삶을 항상 정리정돈하고 범사의 넉넉한 승리를 누리며 전하는 여유만만함을 가지고 지혜롭게 세월을 아끼는 삶을 삽시다. 가장 중요한 핵심 세 가지, 주님을 만나고 교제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여유를 갖게 되고 더 나아가서 정리정돈된 삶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여러분 어떤 일에도 여유만만함으로 우리가 승리한 성숙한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어 줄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 명절 중간에 주일을 지키면서 저 앞에 나와 엎드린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 말씀처럼 여유만만함을 주옵소서. 승리는 이미 내 것임을 믿으면서 우리가 마귀가 우리를 부추길 때 감정적으로 거기에 휩쓸리지 않게 하시고 또 외골수적으로 내 생각만을 고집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께서 주신 은혜를 따라 늘 주님을 만나고 교제를 풍성히 이루고 성령 충만함으로 여유만만함을 가지고 지상명령을 실천하면서 항상 우리 성도들의 삶이 정리정돈되어지는, 결코 목표를 상실하고 내 생각대로 충동적인 삶을 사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정돈된 삶을 살아서 모든 곳에서 절제하고 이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